오늘은 빅타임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일 기준 빅타임은 칠십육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이죠. 당일 저가는 칠십삼 점 칠 원, 고가는 칠십칠 점 육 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일봉 차트상으로 보면 하락 추세 이후 박스권 조정을 이어오던 흐름에서 단기 반등 시도가 나온 모습인데요. 거래량은 약 사천삼백만 빅타임 수준으로 평소보다 조금 늘어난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매수세가 일부 유입되었음을 의미하지만 아직 강한 추세 전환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차트를 좀 더 확대해보면 지난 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구십 원에서 칠십오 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점을 낮추는 하락 흐름이 이어졌고, 최근엔 칠십오 원 부근에서 일종의 바닥 다지기 시도가 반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칠십오 원이 무너지게 되면 심리적 지지선인 칠십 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반대로 다시 팔십 원 이상을 회복해주게 되면 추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 중간엔 칠십칠 점 오 원 부근의 단기 저항선이 존재하는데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중요한 지지선과 저항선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지지선은 칠십삼 점 오 원에서 칠십사 원 사이입니다. 최근 들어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매물대가 형성된 것으로 볼 수 있고요. 반면 칠십칠 점 오 원에서 칠십팔 점 오 원 부근은 여러 차례 저항을 받은 자리이기도 해서 해당 구간을 뚫지 못한다면 재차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단기 관점에서는 칠십사 원 지지 여부와 칠십팔 원 돌파 여부, 이 두 가지가 핵심 체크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보겠습니다. 빅타임은 기본적으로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기반의 MMORPG 게임 프로젝트입니다. 유명 게임 개발자들이 참여한 프로젝트로 초기에 상당한 관심을 받았고요. 실제로 토큰 론칭 초기엔 기대감에 따른 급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체 가상자산 시장의 불확실성과 함께 게임 토큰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빅타임 역시 점진적인 하락 압력을 받아온 상태입니다. 게다가 게임 정식 출시 이후 뚜렷한 유저 증가나 수익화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부족했던 점도 하방 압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일부 커뮤니티나 프로젝트 내부에서는 업데이트와 관련된 개발 소식이 간헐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모폴리탄 얼라이언스 확장과 새로운 파트너십 소식, 그리고 NFT 파밍 시스템 개선에 대한 유저 피드백 반영 등 긍정적인 변화가 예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런 뉴스들이 아직 시장에 강한 임팩트를 주진 못하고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유저 기반이 늘고 수익 모델이 안정화된다면 토큰 가치 역시 동반 상승할 여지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는 현실적인 시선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조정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시장 전반의 흐름도 아직 뚜렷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는 개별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성과와 유저 반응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합니다. 특히 빅타임처럼 게임성과 NFT 생태계 중심의 프로젝트는 단순 투자자보다 실사용자가 늘어날 때 진정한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신규 유저 유입률과 게임 내 소비 구조 개선 여부가 향후 시세 흐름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은 일종의 관망 구간에 가까운 흐름입니다. 뚜렷한 상승 신호는 아직 없지만 과매도 구간에서의 반등 기대감도 살아있는 상태죠. 따라서 보수적인 투자자는 칠십 원 초반 혹은 그 이하에서 매수 대기를 고려할 수 있겠고, 공격적인 투자자는 칠십팔 원 돌파 시 단기 매수 진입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실리기 전까지는 추세 전환을 확신하기 어렵다는 점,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 불안정하다는 점을 함께 감안해야 하겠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삼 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씨오아이엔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